오늘 이 자리를 우리 주의 보혈로 덮이시고 오직 하나님께서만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25년도 한 해는 우리 동성교회 정말 특별한 한 해였습니다. 창립 70주년이라고 하는 그 역사의 정점에 우리 동성교회가 있었습니다. 새로운 임직자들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부족한 종이 동성교회 담임 목사로 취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영적인 가족이 되었습니다. 돌이켜보면 우리가 영상을 통해서 보았던 것처럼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저는 5월 달에 한마음의 날 행사를 처음 참여했는데 전 교회가 축제였습니다. 웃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말입니다. 그리고 잠시 있다 뜨거운 여름이 되었는데 교회학교, 성경학교, 또 우리 청년들 중고등부 수련회를 통해서 우리 선생님들이 그 아이들을 붙들고 기도하는 모습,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마음껏 하나님께 찬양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또 어떻습니까? 친구 초청 잔치가 또 바로 연결이 되었죠. 또 친구들 이 동네에 있는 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하고 그에 질세라 우리 어른들도 오배가 전도 축제를 시작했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우리가 전도해야 될 영혼들을 적어냅시다 했는데 3684명을 우리 아이에서부터 어른들까지 적어냈죠. 그리고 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시작했습니다. 동두천 지역을 다니면서 축구전도를 했고 또 관계전도를 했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지난주에 105명이었는데 두 분이 더 등록해서 107명, 2025년도 한 해 동안 새로운 생명을 우리 동성교회 1년 동안 107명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런 놀라운 변화가 올 한 해 동안에 있었습니다. 또 어떻습니까? 1대1 제자훈련이 있었습니다. 우리 장로님, 안수 집사님, 권사님들이 15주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움을 받고자 몸부림치면서 기도하며 훈련했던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추수감사 주일, 성탄절까지 쉼 없이 우리 성도님들 함께 달려왔습니다. 한마음 한뜻이었습니다. 저는 무엇보다도 우리 동성교회에 보이지 않는 영웅들이 참 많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일날마다 성도들의 안전을 위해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그곳에서 주차봉을 들고 정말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주차봉사를 했던 우리 주차팀들, 그리고 그 뜨거운 주방 안에서 그 열기 가운데 땀을 흘려가면서 우리 성도들의 그 점심을 만들기 위해서 이른 아침부터 오셔서 쓸고 닦고 국을 끓이고 반찬을 만들고 밥을 만드시고 그리고 배식도 하시고 또 성도들에게 그 식사를 맛있게 제공하기 위하여 애경사가 있을 때마다 성도들에게 고기를 대접하고 떡을 대접했던 우리 성도들의 보이지 않는 섬김과 헌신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갈렙 공동체 매 수요일마다 예배를 드릴 때 또 식사로 그들을 섬기는 간사님으로, 또 보이지 않게 찬양으로 애쓰며 수고했던 수많은 영웅들, 하나님께서 기억하고 계시는 그 일꾼들을 우리는 볼 수가 있었습니다. 또 찬양대는 어떻습니까? 1시간 전, 2시간 전에 와서 연습을 해야 되고, 또 우리 학생들은 악기를 또 준비해야 되고, 목소리가 또 아침에 나오지도 않습니다. 그냥 목을 또 만져가면서 소리를 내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준비했던 우리 찬양대원들, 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자녀들, 그 학생들을 주님의 마음으로 기도하고 온전한 자녀로 세우기 위해서 양육했던 우리 교사 선생님들, 그리고 교회의 구석구석 오셔서 기도하시고 허물어지고 무너진 틈새를 메꾸시기 위해서 애쓰셨던 우리 집사님, 장로님, 권사님들을 저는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의 공동체였고 한 마음이요 한 뜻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을 보면서 우리 한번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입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가 이곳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 되어주시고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이기 때문에 이 교회를 세워나가고 이 교회에서 귀한 것들을 우리 자녀 세대에게 나누어 줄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로마서 15장 13절 말씀은 이 로마서를 마무리하면서 바울 사도가 그 로마에 있는 교인들을 축복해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바울 사도가 로마에 있는 교인들을 축복해주고 있는 이 상황이 그냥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너무나도 힘이 들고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뭐 예수님 믿는 거 분위기가 안 좋다 이 정도가 아닙니다. 예수님 믿으면 그냥 죽는 그런 시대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이 로마서는 예수님 오신 후에 57년, BC 57년 정도에 고린도라고 하는 곳에서 이 바울 사도가 썼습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에서 이 로마서를 써서 바울 사도가 이 로마에 가기 전에 이 로마서를 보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로마에 살고 있는 기독교인들에게, 예수님 믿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려주기 위해서 이 로마서가 쓰여졌습니다. 그게 57년에 쓰여졌는데 지금 이 편지가 쓰여지고 나서 한 6, 7년 있는 동안에 이 로마에 엄청난 박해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네로라고 하는 로마의 황제를 우리가 아실 겁니다. 이 네로라고 하는 로마의 황제가 이 로마의 64년, BC 64년경에 이 로마시에 큰 화재가 났습니다. 큰 불이 났는데 그 불을 누가 냈는지를 찾아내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로마 시내가 엄청나게 타면서 이 네로가 이것을 무마하기 위해서 이 불 낸 사람이 기독교인이다라고 하는 루머를 퍼뜨리게 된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루머를 퍼뜨렸어요. 기독교인들이 로마 사람들을 죽이기 위해서 우물에다가 독약을 푼다. 이런 거짓말들을 배포하게 된 거죠. 그때부터서 이 기독교는 로마에서 엄청난 박해를 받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서로서로 숨겨주기 때문에 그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이제 적발을 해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 어른들만 데리고 오면은 이 어른들이 말을 하지 않으니까 이 어른들을 데려올 때 자기의 그 애기들도 데려오게 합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이 어디 숨어 있는지, 어디서 예배를 드리는지, 지금 박해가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알아내기 위해서 막 하다가 어른들은 말을 하지 않아요. 그러면은 알았다, 당신들 기독교인이 아닌 것 같고 말도 안 하는 것 같으니까 다 돌아가라 하면서 잠깐 아이들에게는 이리 와 해가지고 아이들에게는 줄 선물이 있어 하면서 이 아이들에게 얇은 가죽 천을 주는데 이거 뒤집어 쓰고 가라고 하면서 그 애기들에게 그 천 조각을 주는데 실은 그 천 조각이 짐승의 가죽으로 만든 천 조각인데 그것을 애기들한테 뒤집어 씌워주고 보내는 거예요. 그리고 몇 날 며칠을 굶겨놓았던 사나운 들개들을 풀어놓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 애기들이 들개한테 잡혀먹는 걸 보면서 그 아빠들이 기독교인들이 어디 숨어 있는지를 불게 할 정도로 이런 악랄한 방법을 써가면서 기독교인들을 핍박했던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기독교 역사학자 타키투스의 그 기록을 보면 이렇게 해가지고 그 어린아이들에게 짐승의 가죽을 씌워가지고 그 부모들이 안 불래야 안 불 수 없을 정도까지 해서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죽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네로가 밤마다 파티를 하는데 그 밤마다 파티를 할 때 기독교인들을 기름을 부어가지고 묶어가지고 기둥에다가 둬서 그 밤을 밝히는 불꽃으로 사용을 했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기독교인들을 박해했을 때입니다. 그리고 굶주린 사자들에게 이 기독교인들을 풀어줘가지고 사자의 밥이 되게 하고, 또 기독교인들이 물건을 사지 못하도록 돈도 다 뺏어가 버리고 기독교인들을 차단시켰던 때가 바로 이 네로의 박해 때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 바울 사도가 로마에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축복해 주는 거예요. 어떤 축복을 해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축복해 주는 거예요. 자, 우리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13절 말씀 시작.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지금 이게 이해가 되십니까? 실은 바울 사도도 이때 네로 황제의 박해 때 순교를 당했습니다. 내일 죽을지도 몰라요. 오늘 죽을지도 몰라요. 사랑하는 우리 식구들이 사자밥이 당장 내일 될지도 몰라요. 이런 절망 가운데 있는 상황 속에 바울 사도가 지금 로마에 있는 기독교인들에게, 예수님 믿는 사람들에게 이 소망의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알았습니다. 인간의 어떤 위로, 정치적인 어떤 해결로도 인간의 구원이 해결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이 바울 사도는 알았던 것입니다. 하나님께만 소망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바울 사도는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있을 때에 내가 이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 박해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 가운데에서만 내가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 확고한 믿음의 고백이 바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죽음의 공포를 이겨내게 할 수 있었던 근거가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 시대가 이렇게 육신적으로 바울이 박해를 받았던 것처럼 로마 네로 황제의 기독교인들의 박해 때처럼 지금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 기독교인들이 이런 박해를 받지는 않습니다. 모르죠. 수년 후에 예를 들어서 공산주의가 우리 대한민국을 점령을 해버렸을 때에는 이런 박해가 올 수도 있어요. 실은 북한에서는 이런 박해가 있지 않습니까? 중국에서도 이런 박해가 있고, 그리고 이슬람 지역에서도 예수님 믿는다는 이유로 지금 로마 시대 때 당했던 이 박해를 받잖아요. 여러분 우리 아시지 않습니까? 아프리카에서는 이 무장 이슬람 단체가 그냥 주일날 예배드리고 있는 교회에 와가지고 총으로 다 쏴가지고 300명, 400명씩 죽이고 있고 지금도 엄청난 학살을 벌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못 느끼고 있지만 우리 주위에는 이 네로 황제와 같은 박해 때문에 예수님 믿는 이유로 수많은 사람들이 오늘 또 죽어가고 있어요. 모릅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그런 날이 곧 올지도 모르죠. 자, 그렇다면 육신적으로는 그런 박해, 죽음이 없다 할지라도 영적으로는 지금 여러분 네로 시대의 박해 같은 그런 영적인 공격들이 저와 여러분에게는 반드시 있는 것입니다. 어떤 것이 있는 줄 아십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25년도에 내가 예수님 붙들고 하나님 말씀 붙들고 살아왔는데 잘 된 것 같아요. 그냥 기도한 것도 이루어진 것 같아요. 내가 열심히 기도 안 했는데 하나님이 그것도 이루어 주신 것 같아요. 또 이런 분도 있을 수 있어요. 하나님만 믿어보고 하나님만 붙들고 모든 인생을 하나님께 걸었는데 하나님 왜 이 문제 해결 안 해주세요? 왜 제 몸속에 지금 이런 병이 있어요? 왜 우리 자녀가 이렇게 제 속을 썩이고 있어요? 제 사업이 이렇게 안 될 수 있어요? 라고 하나님 앞에 원망과 불평을 우리가 할 수도 있습니다. 또 이런 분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주님, 저에게 맡겨준 일 열심히 감당했는데 기쁨 없이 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했습니다. 사람들 눈 때문에 제가 했습니다. 저는 기쁨 없이 했습니다. 이렇게 주님의 일을 하고 있으면서도 기쁨과 감사함이 없이 그냥 어쩔 수 없이 했던 우리의 모습이 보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겉으로는 부흥을 우리가 기대하고 노래했지만 때로는 그 사역의 그런 기쁨의 결실도 우리가 맛볼 수 있었지만 마음 한 구석에서는 해결되지 않는, 주님과 나와 해결되지 않는, 그리고 성도와 성도 사이에 해결되지 아니하는 그런 갈등, 영적인 갈급함, 세상이 주는 불안이 우리에게 계속 엄습해 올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바울 사도가 그 네로의 황제 가운데, 네로 황제의 박해 가운데 있었던 그 기독교인 크리스찬들에게 위로와 소망을 주었던 그 메시지가 오늘 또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줄 믿습니다.
로마의 성도들이 죽음의 문턱에서 그 소망의 하나님을 붙들었듯이 2026년도에 우리도 다시 한번 소망의 하나님을 붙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삶 가운데 직접 들어오셨을 때에 비로소 우리의 인생에 회복이 있고 위로가 있고 소망이 있고 참된 감사가 고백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전인적인 성장, 전인적인 신앙의 고백, 우리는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6년도를 고대하고 오늘 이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신 여러분, 바울 사도가 그 간절한 마음으로 로마의 박해 가운데 있었던 믿음의 성도들에게 주었던 그 위로의 소망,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키실 것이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동행하여 주실 것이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소망이 되실 줄을 믿습니다. 이것을 고백하는 2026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한마음 한뜻으로 이루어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5가지 우리 동성교회의 이 프리즘이라고 하는 이 표어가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동성교회 2026년도에 우리 동성교회 표현은 뜨겁고 가득 차 넘치는 교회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뜨겁고 가득 차 넘치는 교회. 그래서 우리 동성교회가 2026년도에는 뜨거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로마서 12장 11절 말씀을 보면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열심을 품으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끌어올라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네로 황제의 그 불길 가운데 엄청난 박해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것을 이겨내는 것은 주님의 말씀과 성령의 충만한 그 복음의 열정으로 우리가 끌어올랐을 때에 이 세상의 박해를 극복하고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 여러분, 26년도에는 주의 성령님을 붙들고 복음의 능력을 붙들고 독수리가 날아올라가는 것처럼 힘차게 끌어올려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 교회는 가득 차 넘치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에베소서 5장 18절 말씀을 보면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기도의 능력으로 우리가 채워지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차고 넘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꽉 차는 것입니다.
오해와 분열로 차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로 우리의 인생을 채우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환난과 핍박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능히 이겨낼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는 넘쳐야 될 줄 믿습니다. 시편 23편 5절 말씀을 보면 내 잔이 넘치나이다 있습니다. 그래서 26년도에는 우리의 인생의 건강도, 우리의 물질적인 은혜도, 그리고 성령의 충만도, 그리고 우리 성도들에게 주시는 그 사랑도 차고 넘쳐져서 이것이 우리 동두천 지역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일가 친척 부모 형제들에게까지 그 영혼 구원의 은혜, 하나님의 축복이 흘러가는 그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뜨겁고 가득 차 넘치는 교회가 되는 것, 뜨겁고 가득 차 넘치는 우리의 가정이 되는 것, 뜨겁고 가득 차 넘치는 내 인생이 되는 것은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을 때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5가지의 프리즘을 가지고 이 세상을 보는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그리고 우리의 가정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의 다음 세대를 통해서, 그리고 이 지역사회와 복음 전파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이 성경을 가지고 이 5가지를 우리가 항상 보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예배를 보고, 우리의 가정을 돌아보고, 다음 세대를 보고, 이 지역사회를 보고, 복음 전파를 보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회복의 은혜를 이 교회의 여러분의 삶 가운데 주실 줄을 믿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어떤 참 재미나는 글을 하나 보게 되었습니다. 어느 유명한 이 바이올린을 만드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바이올린을 만드는 사람이 경매장에를 갔는데 어느 바이올린 하나가 아주 싼 가격에 나온 겁니다. 그래서 그 바이올린을 만드는 사람이 그 바이올린을 사가지고 온 거예요. 그런데 그 바이올린이 막 깨져 있어요. 그래서 그 깨져 있는 것을 잘 풀로 메꾸었습니다. 그리고 페인트가 벗겨져 있는 것을 페인트를 칠하기로 하고, 그리고 그 녹이 슬어가지고 쓸 수 없는 줄을 다 벗겨가지고 새로운 그 바이올린 연주할 수 있는 실로 바꾸어 놓았어요. 그랬더니 이 숨겨져 있는 이 바이올린이 스트라디바리우스라고 하는, 그러니까 이 세계에 한 200, 300대 정도밖에 없는 이 바이올린인데 1700년도에 만들어진 이 바이올린이었습니다. 스트라디바리우스를 위해 통해서 이 만들어진 이 바이올린이 지금도 이 한 대에 120억, 200억에 팔려가고 있는 거예요. 이 바이올린 하나가 그냥 200억 정도가 되는 거예요.
이 바이올린을 만들었던 이 제작자는 이 바이올린의 값어치를 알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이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6년도에 우리 동성교회가 함께 추구해야 될 것은 회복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우리는 그 회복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 좀 고쳐지는 거, 좀 고장난 것을 좀 고치는 것 정도로 우리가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와 여러분을 처음 만들었을 때에 그 명작다운 소리를 다시 찾는 2026년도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의 예배가 회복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여러분들의 예배가 회복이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과 깨어져 있었던 관계가 다시 이어지는 것입니다. 주님과의 첫사랑을 우리가 다시 한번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단순히 수리된 사람이 아니라 환난을 이기고 승리하는 성숙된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바꾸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제 2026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반드시 우리의 심령은 뜨거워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 동성교회는 반드시 가득 채워질 줄 믿습니다. 그 축복을 우리의 담장을 넘어서, 우리의 교회의 담장을 넘어서, 우리의 가정의 담장을 넘어서 이웃에게 흘러넘치게 하는 복되고 귀한 우리 동성교회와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소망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붙들고 계시고 그 소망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마침내 하나님의 위대한 걸작, 명작으로 바꾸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눈을 감고 주신 말씀을 붙들고 한번 합심으로 한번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주님, 2026년도에는 내가 영적으로 뜨거워지기를 원합니다. 내 인생이 성령의 충만함으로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은혜가 넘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주님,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가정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깨어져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부족한 우리의 삶의 물질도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모든 영역에서 회복되어지는 나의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모든 소망 주님께만 있음을 고백하면서 주님 한번 부르고 우리 합심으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2026년도에는 영적으로 나의 삶이 다시 한번 뜨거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은혜가 넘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나의 인생이 회복이 되어서 하나님이 나를 처음 만드셨던 하나님의 명작다운 소리가 나의 인생 가운데에서 울려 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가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의 어그러졌던 관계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과의 첫사랑이 회복되게 하여 주셔서 단순히 수리된 인생이 아니라 환난을 이기고 승리하는 성숙한 사람으로 성장하는 2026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심령이 반드시 뜨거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 교회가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축복이 우리의 담장을 넘어 우리의 교회를 넘어 이 동두천 지역에 흘러넘치는 은혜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2026년도에는 우리의 영성과 우리의 삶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제 2026년 회복의 문 앞에 우리는 서 있습니다. 로마 시대의 성도들이 네로 황제의 잔혹한 핍박 속에서도 오직 소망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견뎌냈던 것처럼 우리도 세상의 불안과 영적인 갈급함 속에서 오직 주님만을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동성교회 26년도 표어가 있습니다. 뜨겁고 가득 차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가 뜨거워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가정의 웃음소리가 되찾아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다음 세대가 영적 강자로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첫사랑이 회복되어질 때 우리 교회가 이 지역사회에 선한 영향을 끼치며 복음의 사명을 완수하는 정말 뜨겁고 가득 차 넘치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명작으로 다시 빚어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소리를 내는 복되고 귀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만 소망을 둘 것을 결단하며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의 인생을 온전히 올려드리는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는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